언론 보니까 국민연금 고등학생까지 한다고 나왔죠. 제 유튜브 이제 앞에 영상을 보신 분들은 다 이해하실 거예요. 그 국민연금 폐지 이유 그거 참조하시면 되고요. 국민연금을 이제 회사에서 주는 거는 그 제도는 그대로 유지하되 그것을 당신이 월급으로 가져갈 것이냐, 그죠? 아니면 지금처럼 현행 연기금에 이제 연금으로 받을 것이 아니라 투자를 할 것이냐, 펀드로 생각해서 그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국민연금 폐지고, 현행 국민연금이 폐지죠. 그죠? 연기금 운영하는 거는 본인 의사결정이고, 돈으로 받는 것도 본인 결정이고. 왜냐하면 이거 저기 본인 개인 돈이잖아요. 정부가 나중에 자연재해든 아니면 시진핑이 와서 우리나라 침략해버리면 당신도 사라지잖아요. 당신은 그 돈 가져가지고 어디 미국으로 도망가야 되는데, 그잖아요. 그러면 시진핑이 여기 딱 점령하면 입 닦아요. 없는 거지 뭐. 안 그래요? 그래서 그 돈은 당신 거니까 당신이 챙기라는 거예요. 제 말 무슨 뜻인지 알겠죠? 또 그리고 만약에 이재명 말고 저희가 이제 신집행부가 되면 그거는 그거고, 국민연금은 돌려주고 그 대신에 기본소득 분야를 어떻게 잘 키우느냐, 그 노령연금하고 이제 맞춰가지고 그 분야로 가야지. 지금처럼 하면은 아이고 국민연금은 국민연금대로, 나중에 기본소득은 기본소득대로, 기초노령연금은 노령연금대로, 이게 정리가 안 돼요. 개인한테 줄 건 주고, 정부에서 해줄 건 해주고, 이렇게 나가는 게 속 편하잖아요. 당신들 안 그래요? 정부가 돈 없어서 그 당신들 그 월급 그 강매하는 것보다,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제 취지를 잘들 생각해 보세요. 현행 머리를 생각을 15도만 조금만 돌려보세요. 우로, 좌로 말고 우로. 그러면은 제가 얘기하는 맥락을 이해가 가능하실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